체크 표시가 돼 있어. 아이템 사전에 검색해보면 돼. 깨달음.
아, 왜 난 없지? 난 체크가 왜 안 돼 있지? 이상하네. <laughs>
응.
에휴.
어디서 주는데?
난 먹었나?
네?
1보.
세베크 아툰.
아니, 안 돼?
아, 필본. 필본 못 먹어봤지.
상급 깨달음 물약이야.
아,
유물.
난 여기 레이드에도 나온다는 줄.
어어어, 왜, 왜.
왜요?
아, 나와요, 나와요.
왜 갑자기 락스피릿을?
<laughs>
힘 나와.
아.
짜잔.
네?
나올 거면 잘 15초 뒤에 들어가요.
<laughs>
즉 되면 말해줘.
보석이 안 껴져 있었다고?
들어가 있어. 자동으로 될 거야.
그러면 일과는 아니셨네.
<laughs>
음.
네, 아마 숨은 거 저였을걸요, 그러면?
그러네. 그러네. 아니 근데 애초에 밑줄이 숨은 거였어가지고.
제 버프가 좋았나 봐요.
근데 저희 공대가 막 길이 그렇게 많이 차이 나는 공대가 아니라 거의 동투라서.
아, 그만, 그만. 비스비스.
저도 누군가가 죽으면 뜨기는 해요. <laughs>
아니에요. 칸형님 자신감을 가지세요.
울지 마.
에키드나 때 보여줬잖아요.
왜?
형님.
그거 부당이득이었던 것 같은데 나.
어차피 건술도 이제 그거 마지막 노드 찍으면은 세지긴 해 많이.
어? 아니 그냥 떼지고 말고보다도 그 편의성이 확 좋아진다고
할만해.
나도 막
해가지고 전 그것만으로도 꽤나 만족하고 있긴 해.
앱 좀 먹고 올게요.
응애.
<laughs>
럭키.
아,
나 일어나질 못하는데 이런다?
아 이거 맞네?
아 너무 너무 대놓고 멀리 있었다.
아, 이거 안 되네. <laughs>
어, 나 맞았다.
아잉.
그러면
일어나시오.
아틀님 이번에도 보고 있을게요.
응.
관심병사예요, 제가?
왜 자꾸 버그나요?
아니, 예.
부럽다.
이게 정상이지.
어, 이거 안 정탁기 안 맞은 거야? 내게 안 맞은 거야?
내 거는 제대로 들어갔어.
왜 안 맞았지?
저
아, 왜 계속 습관적으로 단심을 키고 있지?
한번 더 하면 되지.
네.
6시도 안
6시도 하나 안 됐어요.
60이 안 됐네요. 아, 그럼 6시에.
12시 끝에 흰부 하나 버려놨어요.
맛있겠다.
야, 근데 이거 이상하다.
조심.
이상이요?
저번에 야, 카스테라 기억나냐?
갑자기?
어?
우리
뭐?
기습 숭배?
뭐가?
그 슈르디가 끊겼었잖아. 원래 끝에가 한 모자랐지 않아? 나 이거 특치로 바꿔서?
어, 그래요?
남아있는데? 뭐지? 왜 이렇게 돼? 사장님 저 좀 풀어주세요.
뭐지? 손해 본 거
오케이.
맛있어요.
아니에요? 혹시?
오.
그거 받을 거는 최대한 나중에 써. 친구.
내 거? 아, 오케이.
어. 아이, 씨발, 몇 번을 줘.
전성부클. 빵.
<laughs>
<laughs> 어딜 들어가는 거야?
웬일이야?
갔네?
어, 뭐야.
왜 안 움직여?
가만히,
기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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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절.
어.
기절, 기절. <laughs> 기절 뭐임, 이거?
아,
아, 기절이었어?
그냥 통째로 기절함.
<laughs> 선체로 그냥 기절했네.
놀래라.
너무 뭔가 했는데.
오, 잠깐만, 어디로 가야 돼?
괜찮?
오잉?
오. 기둥 뒤에 공간이 없던데. 오, 꼬부기.
아니, 뺐는데.
아이.
아, 씨.
이거 어떻게 안 움직여?
어글자가 안 빨려있는 상태였구나.
아프겠다.
아니.
응?
아이고 저런.
어어어어 괜찮아?
<laughs> 공격에 대비하라.
패턴 볼게요. 아래, 아래, 아래.
아. 오, 빨랐어.
구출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영혼 잠수 쓰기 너무 힘들어.
네. 지금 스트레스 확 받고 계신가 보네.
그리고 손에 쥐까지 나요.
네.
너무 열심히 때려야 돼서.
어, 좋은 김.
그렇게 되면은 극치에서 이제 신속을 조금 주는 걸로 가야 되나?
깨줄게.
그냥 뜻함이라서 힐 기다릴 수가 없어. 바로 눌러 먹고 채워야
지금은 너무 쓰기 빡세서 신속 좀 줬는데.
아, 이게 저 같은 경우에는 그 뭐냐 홍염 났다 보니까 신속 한 부위를 준 상태로 플레이하고 있었거든요, 여태까지. 그래도 그렇게 큰 문제 없는 것 같았는데.
<laughs>
약간 오, 약간
해주겠지?
으! 안 맞았다. <laughs>
왜 놀래켜요?
저도 놀랬어요.
오케이, 인정.
느슨해진 레이드의 긴장감을. 어?
아우, 찌르기 맞았.
아, 내 각성기가.
아, 두 사이클 돌리면은 막 F 바닥에 막 세네 개씩 떨어져 있는데요?
어, 잠깐만, 너무 빨리 갔다.
아이, 기절 걸려.
잡기인가?
예.
잡기. 오, 피했어.
아, 베스티지로 피할 수 있었는데.
아, 이 속도로 아까 피했어야 되는데.
넘어갔다. 무력 준비.
아휴.
커피님 안 쓰셔요.
네? 저 한숨 안 쉬었어요.
네, 저였어요.
양님이 아니야?
쏘리.
헷갈려. 한영님이래.
아, 그래요?
네.
아, 난, 아, 뭐야. 나도 헷갈려.
누구 목소리야? 저스트 가드.
예. 원소 던져놨어요.
아, 이제 슬슬 써볼까?
네, 슬슬 쓰면 될 듯.
에아달링? 돌아, 돌아, 돌아.
이게 넘어져?
이제 적용됨.
좋았어.
에아달링 끼고 있어.
아, 밀어요.
형들야, 에아달링 2타 차라 좀. 나이스.
아,
아, 좋다. 아니.
이게 타이밍만 잘하면은 더 잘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스킬 스킬 스킬.
이게
아, 잠깐
이게 확실히 편한 것 같아.
주세요.
화면이 나갔어, 화면이 나갔어.
네?
돌아왔어요.
음.
키 잘못 누르면 자꾸 화면이 이상해져 가지고.
간다.
갔다.
와,
뭐야, 이 씨발.
나이스, 나이스.
이게 확실히 편한데요?
그래요?
야달린이, 야달린이 고투였네.
괜찮은 것 같은데?
<laughs>
아 헤이.
굿.
돌리기 돌린다 돌린다.
아 헤이.
아 씨발.
어?
그만하소.
잠깐만
뭐 빨리
왜?
나.
12시, 12시를 봐봐.
오.
아,
<laughs>
뭐가 이래?
무력이에요 무력. 어 호팽이 야 도망갔다 야.
예.
5초 왔노.
뭐야?
나 좀 풀어줄 사람. 고맙다.
가장 바로 다수의 건즈.
대통령님.
이게 그 딜이 빨라져가지고 이제 아마 아델 때 궁 안 올 거야.
판엔 맞았네. 이게 보석 차이?
그니까.
악몽님 보석 빼죠?
음.
<laughs>
<laughs>
왜 수단이 그렇게 되는 거죠?
아 나의 각성을 위해 상대를 더 약하게 하면 된다.
네.
바닥바닥.
띵.
아, 영혼 점수 맞고 가라고.
저거 마치 그 러스트 받겠다고 하던 차단자 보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인데. 네?
예, 그 비교하자면은 데모닉 그 7홍으로 3AS 하는 거랑 그 소서 7홍으로 그 예전에 종해종 하는 거랑 난이도가 비슷.
네. 네. 종해종? 네.
그 정도로 빡.
그래서 7홍 종해종이 물리적으로 불가능한 건 아니었던 거예요?
예.
됐었죠.
진짜 끝자락에.
아 각성기 어 맞았네. 존나 불경하게 생겼다.
어?
들어가자이.
아드 유지하세요, 아드 유지. 바로 갑니다.
사커킥.
충격에 대비하라. 퍼펜님!
어?
어?
맞았어요. 죄송해요.
안 죽으면 됐어.
돌진 돌진.
따라가지 마. 아유, 오늘따라 왜 계속.
아, 추가됐네.
나가.
어, 맞아.
어휴. 아, 기절 아니었나?
그냥 넘어갔어요. <laughs>
성부 쓰면서 보니까 머리 위에 삥삥 도는 게 없는 것 같았는데.
무서운 거, 무서운 거. 카운터다.
다쳤다 다쳤다. 이거 그러기에요 그러기. 아니네? 안 쳤나?
못 쳤잖아.
하나는 쳤는데 두 개 다 쳐야지 그러긴 건가?
그게 같은 위치에 두 개가 났거든요?
어?
카운터가?
아, 왜 이래?
그래서 그걸 쳐진 줄 알았어.
음.
아주 개자식이네 이거.
밑에 터져요.
밑에 깨졌어요.
오. 사커킥.
따라가지 마, 따라가지 마.
돌진 돌진.
도망가는 건.
에기르가 따라가는 건 어쩔 수 없어요.
오른쪽 터졌어요.
저가. 이거 끝나고 제우스 안으로 들어와야 돼요. 안전구역.
어, 에아달린 좋다.
Good. 아, 타이밍이 딱 좋네 이거.
응 해봐 병신아.
제가요.
알바다.
사커킥.
배달 이거 언제까지냐 이거.
몰라. 언제 꺼질지 몰라가지고 딜을 못하겠어.
그러네요.
격으로 되긴 하네. 한 20초 되나?
보내버리죠.
오. 나 이거 저간 줄 알고 버팅기고 있었는데.
아 이거 좀 좁다 이거.
아헤이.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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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어, 제발.
간다.
<laughs> 제발.
아니 커피님 왜 이렇게 기도
간절했어.
<laughs>
메타예요 그냥.
아,
자, 바로 원격 갑니다잉.
아, 아, 너무 빡세요.
누가 카드쟁이 아니랄까봐 기도 메타를.
예.
야, 암수?
바로 완격이라고?
나가.
카운터 준비. 맞춰야 돼. 맞춰야 돼. 맞추는 것까지.
어우.
왜 다 기도를 하고 있어?
아, 낙농님도 알카 유저잖아요. 그쵸, 그쵸.
오, 뭐야, 깜짝이야. 내가 암수할게.
안 보이는데 이제?
그냥 블랙홀 사라질 때. 빵.
카운터, 카운터, 카운터.
해줄 사람.
오, 맞춰야 돼. 응, 무한 에어달린이야.
오!
오.
아니, 안 넘어져요. 안 넘어져.
오.
수고하셨습니다.
어,
<laughs> 맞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응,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음. 아니 저 에어달린 있는데 뜨길래 깜짝 놀랐어.
무서웠어요.
아, 뜨고 중간에 이제 다시 피면 받아가지고.
음흠. 아, 전 그때 이미 판정이 들어간 줄 알았는데 좀 판정이 늦나 보네. 이난나처럼.
에이, 안 되네.
이건 무조건이야.
어.
전 70렙이라고요. <laughs>
아,
플림도
저도 70이에요.
70이에요?
70렙이에요.
예.
<laughs>
누구
<laughs>
야,
70렙이래요?
저도
플림도.
잘 팔았다.
70이에요.
아, 그래요?
아 진짜 저 수호자. 내 거 뺏어 먹은 거 봐.
아, 이거
<laughs>
<laughs>
태안 일리아칸 카드도 여기서 뜨네.
아, 과연 이제 악세를
통합 보관함으로 주더라고요.
신규 카드가 여기서 뜨네요.
검토해볼 시간이군요.
아,
맞다. 가서 아크패시브랑 켜야겠다.
너무 빡세다. 아, 어떻게 막아, 이거? 미친 거 아니야? 개발자들?
뭔가 모르는 빌드가 있는 거 아니야?
저 근데 나름 잘
다 해봤는데, 이딴 거 없어.
어 낙농님 쌀먹 너무한데?
예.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쌀.
<laughs> 엄청 조용히 있었는데. <laughs>
아, 왔다. 나는 보석, 아니, 악세로 삶아갈래.
악세 하나 건졌네.
비거리는 어떻게 안 돼요?
와, 많이 떴다. 와, 진짜 많이 떴다.
안상계 분들 있는 것도 한번 볼까요?
미쳤다, 나.
몇 개 떴는데?
미쳤다. 와, 나 얼마 벌었는지 모르겠어. 너무 맛있어.
왜요?
오, 파파? 나쁘지 않은데?
미쳤다.
부자 돼야지.
근데 그 귀걸이 존나 싼데요?
전 품질 80 이상, 아 70 이상 두 개 나왔네요.
네요?
아, 귀걸이 왜 이렇게 싸 근데?
이거리 얼마야?
귀걸이 포셔가 집착하지 말래서 안 한 거 아니에요? 다들?